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하시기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은 내게 올리는 향기로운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정한 시기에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께 바치는 것, 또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거룩한 신앙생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은 이제 민수기 28장쯤 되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 광야의 생활을 거의 마쳐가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이 가나안 땅에 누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가나안의 칠족속, 또 그리고 여러 정말 무시무시한 그런 사람들이 또 거기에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무시무시한 원수들이 있고 그들의 창과 칼이 있고 성벽이 있고, 그러니까 이 땅을 우리가 약속의 땅이라고 하지만은 점령해야 될 땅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거의 약속의 땅에 도착했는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군사훈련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떻게든 이 광야에서라도 우리가 무기를 만들어서 전쟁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생각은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떤 무기나 훈련이나 이런 것을 준비해야 앞으로 다가올 전쟁에 우리가 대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야, 너희가 이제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너희가 해야 될 것, 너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특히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 이거는 우리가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동안 계속해서 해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런데 이게 무슨 준비라고 할 수 있겠는가라고 말하겠지만은 사실 특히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도 우리가 힘을 주고 능력을 주고 또 승리해야 하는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께 제사를 얼마나 잘 드렸느냐, 또 하나님께 그 제사를 받으셨냐에 따라서 그의 승패가 달렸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제사를 잘 드리라라고 가르쳐주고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드릴 제사는 무엇인가 보니까는 첫 번째로 매일같이 드린 제사다. 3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께 드릴 화제를 드리는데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매일 두 마리의 상번제로 드리되. 매일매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향하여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매일같이 제사를 드리라. 그래서 이 시간을 보니까 오전 9시에 또 오후 3시 정도에 매일같이 두 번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 삶에 바빠 죽겠는데요. 우리가 매일같이 일도 해야 되고 양식도 주어야 되고요. 얼마나 할 것이 많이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제사가 뭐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물 드리라는 것이니까 어떻습니까? 이 짐승을 드릴 때는 뭐 각을 뜨고 또 그러면서 거기에 여러 가지 피를 제거하고 또 그 번제 드리고 여러 가지 얼마나 절차가 복잡합니까? 그러니까는 뭐 제사가 하루에 두 번이나 하지만은 그 준비하는 과정 또 그리고 제사 끝나고 정리하는 과정 하게 되면요, 아무리 적어도 2시간 3시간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하루 매일같이 제사 드리다가 시작하고 제사 드리를 끝내는 것으로 마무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매일같이 제사 드림을 통해서 그들의 시간을 빼앗고 그들의 열정을 빼앗고 그들의 관심을 빼앗고 계십니까? 중요한 것은 때로는 우리의 시간이든 우리의 관심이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만을 향하고 있어야만이 하나님께 주신 능력을 힘입어서 승리할 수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능력이 많은 사람이라 해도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면은 때로는 마치 우리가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듯이 떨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했던 다윗이 어떻게 였습니까? 나가는 것마다 전쟁에 승리하였고요. 그의 원수는 정말 다윗을 무너뜨릴 수 없을 정도로, 심지어 사울왕도 죽이지 못하고 번번이 실패할 정도로 다윗은 승승장구, 그래서 골리앗도 무너뜨리고 블레셋도 무너뜨리고 주변 나라가 정복하여 정말 얼마나 태평성대를 이루면서 다윗 왕의 그 이름을 주변 나라들이 들으면 막 두려워할 정도로 얼마나 강성했습니까? 그런데 매일같이 하나님 묵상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봐야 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밤에 왕궁을 거닐다가 그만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다가 유혹에 넘어져서 죄를 짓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듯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가? 특히 이 정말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는 영적인 좀 음란한 또 그런 세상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들이 바라볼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매일같이 눈과 귀를 향하고 우리의 마음을 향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봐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오늘 우리가 매일같이 예배를 드리듯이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어떻겠습니까? 천막을 치고 살 때도 동서 남북으로 각각 진영을 이루고 있지만 항상 그 중심에는 바로 하나님의 성막이 위치하고 있다. 그래서 매일같이 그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성막을 보면서 하나님, 나 오늘 아침 일찍 잘 일어났습니다. 또 우리가 잠을 잘 때 하나님, 나 오늘 잠을 청할 텐데 여기에 어떤 도적이라든지 여기 어떤 야생동물이라든지 무시무시한 것이 많이 있는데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면서 매일같이 성막을 향해서 기도하며 그들이 40년 동안 살지 않았을까. 오늘 우리의 삶도 우리가 매일같이 교회에 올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주님의 전을 향해서 아니면 주님을 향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 매일같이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매일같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신 가운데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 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특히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 끌려갔던 사람인데 그는 비록 그가 국무장관 같은 총리 같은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은 한 가지 잊지 않은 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이렇게 높여주시고 나를 세우신 것은 하나님이야. 그러므로 내가 아무리 세상에서도 높아지고 높은 벼슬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하면서 그는 매일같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 꼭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 여러분, 이 기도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이 다니엘의 하나님께 드린 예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예배 드림으로써 어떻게 됐어요? 결국 덫에 걸려서 다니엘은 사자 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보았던 그 다니엘, 매일같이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을 예배드렸던 다니엘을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사자들의 입을 봉하여서 이 다니엘을 무사히 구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주고 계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삶에도 우리는 하나님 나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라고 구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정말 다니엘처럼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지 않으면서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의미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나왔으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나님 나 책임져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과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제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매일같이 드리는 이 예배 참 중요합니다. 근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 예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가? 우리가 매일같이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면요, 어느 순간 우리는 잘못된 선택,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아, 나는 사마리아 사람으로서 유대인들에게 차별받는 거 너무나 기분 나빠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불평, 투정하고 있는데, 아니 우리도 여기서 예배 잘 드리고 있는데 유대 사람들은 우리가 예배 잘 드리지 못한다고, 자기만 예배 잘 드린다고 우리를 멸시합니다, 차별합니다 하면서 불평, 불만을 내놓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들을 차별하는 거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그 사마리아 여인이 말했던 우리도 이 땅에서 조상 때부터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은 과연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오늘 받으실 만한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 생각에 야, 내가 하나님께 매일같이 제단에 가고 있으니까, 내가 거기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난 예배 잘 드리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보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왜? 우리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북이스라엘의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정말 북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으로 절기 때 사람들 가지 못하도록 금송아지 만들었고 여기가 우리의 하나님이 계신 곳이다 하면서 그들이 우상을 섬겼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그들이 산당에서 우상 앞에서 하나님 이름을 부른다 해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인들 또 그리고 그 후손들은 보니까는 야, 우리 조상이 여기서 예배 드렸으니까 우리도 예배 드리는 거야 하면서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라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이 백성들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매일같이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예배가 끊어지게 되면은, 예배가 쉬게 되면은 우리도 언젠간 이렇게 잘못된 예배를 드릴 수 있더라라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잘못된 변형되거나 아니면은 우리 편한 대로 바꿔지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뻐하실 만한 예배 드릴 수 있는 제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때 우리는 이 예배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이 힘을 얻고 능력을 얻게 되었는데요, 그 예배의 중요성을 잘 알지 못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더라. 특히 우리가 사사시대 보니까는 왜 그들이 매일같이 죄를 짓고 매일같이 고난당하고 또 그래서 회개하고 이것이 맨날 반복되고 있는가 보니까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 아예 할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말씀 듣는 거 귀찮습니다. 우리 그만 얘기하세요 하면서 그 말씀의 교육이 중단이 되고 있더라. 그러니까는 그들 나름도 야, 우리가 예배 드렸는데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하면서 하고 있지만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니까 죄를 짓고 또 고난과 환난이 다가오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또 우리 자손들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의 교육이 이루어지겠다. 오늘 예배 드리는 가운데 이들 백성들이 듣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매일같이 그들의 성막에서 연기가 쫙 올라갑니다. 제사 드리며 그 제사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모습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 심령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겠다라는 그런 마음 생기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막을 바라보게 될 때에 그들의 심령도 함께 예배 드림으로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날마다 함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매일 같은 예배, 이게 참 중요하다라는 거죠. 또 두 번째 보니까 무엇입니까? 9절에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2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안식일로 예배이라. 아니, 매일같이 예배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또 보니까 안식일에 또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매일같이 드리는 예배 드리는데 왜 또 안식 예배가 필요합니까? 매일같이 드리는 예배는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정말 일을 하면서 드리는 예배라고 볼 수 있다면요, 안식일은 내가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만 내 모든 것을 집중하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안식은 쉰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사실 우리가 진짜 안식의 의미 무엇인가 보니까는 멈추다, 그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은 첫째 무엇입니까? 보니까는 내가 하고 있던 것을 멈추다. 나를 위해서 하고 있던 것, 내 인생을 위해서 하고 있던 것을 잠시 멈춘다. 그러면 잠시 멈추고 어떻게 합니까? 그 멈추고 나는 하나님께만 집중하겠습니다 하면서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더라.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개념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렇을까요? 매일같이 수고하고 일합니다. 우리가 물론 매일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영이 일을 하게 되니까 얼마나 세상의 걱정과 근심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지요. 근데 안식일에 무엇을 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내가 안식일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은혜로운 가운데서 우리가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쉬는 사람과 또 안식일을 쉬지 않는 사람의 삶이 어떻겠을까요? 물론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매일같이 쉬지 않는 사람은 세상적으로 야, 내가 쉬지 않으니까 더 많은 물질을 얻었다, 내가 더 많은 지식을 얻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것이 과연 오래 가겠습니까? 안식일처럼 내가 쉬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과 도움을 얻지 못한 인생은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높아지고 많은 것을 가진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지치고 쓰러져서 다 탈진해버리는 삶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소련이든 러시아든 이런 곳에서 정말 야, 우리 인간들은 열심히 일해야 돼 하면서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하고 이제 토요일, 주일 이렇게 되는데, 아니야, 금요일 하루도 늘려, 토요일 하루도 늘려 하면서 그들은 안식일을 없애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처음에는 야, 우리가 하루 더 일하니까 더 많은 이익이 생기고 더 많은 능력이 생기더라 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은 지치고 병도 그래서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몸도 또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도 쉼이 필요하다. 쉬지 않는 인생은 결코 오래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당장 한 달만 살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6개월만 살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평생토록 살아가야 되는데 평생토록 지치지 아니하고 피곤하지 아니하고 병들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의 영과 육이 강건하게 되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쉬어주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예전에 보게 되면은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아주 장거리 여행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자동차가 좋으니까요, 웬만큼 쉬지 않아도 잘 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옛날 자동차는 보니까 어떻습니까? 가다가 좀 쉬어줘야 돼요. 몇 시간 정도 운전하면서 엔진도 좀 식혀주고 또 차도 좀 식혀줘야 살만하죠. 근데 욕심 부리고 야, 내가 정말 하루에 또 번갈아 운전하면서 막 달려야지 하면서 하루 이틀 쉬지 않고 달리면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차도 병이 나서 중간에 서 있는 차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요. 우리가 내가 하루 이틀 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몇십 년 또 100년 살 거기 때문에 우리는 삶에 주기적으로 쉬어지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영양분도 공급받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과 도우심을 얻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더 힘을 내서 정말 높은 산에 올라가듯이 독수리에게 집 올라갈 것이고 정말 우리가 어딜 가든지 피곤하지 아니하고 아프지 아니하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일에 예배 드리는 인생, 주일에 하나님을 찾고 예배드리는 인생은 바로 그런 삶을 살 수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단은 우리를 공격하는데요, 어떤 공격하냐 보니까 야, 너희가 주일 한 번은 쉬어도 괜찮아 그러면서 우리 예배를 방해, 매일같이 드리는 예배도 방해하지만요, 중요한 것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 드려야 되는데 이거를 막 방해합니다. 특히 우리가 코로나 때 보니까 어떻습니까? 야, 우리가 이럴 때는 좀 예배 쉬어야지 하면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영적인 공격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지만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또 하나님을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예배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위로와 평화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예배드리는 삶이 그치지 않는 계속해서 지속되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11절 말씀 보니까는 또 세 번째 예배가 있습니다. 초하루에는 하면서 매월 첫날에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예배가 너무 많아요. 매일 예배 드려야 되죠. 안식 예배 드려야 되죠. 또 매월 또 첫째 날 또 예배 드려야 되죠. 정말 우리에게 바라시는 예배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은 우리 삶 좀 내버려두지. 아니 뭐 우리가 360일 예배 드리는 것도 부족해서 또 안식 예배 드리라, 또 월 초에 또 예배 드리라 하면서 아니 왜 이렇게 많은 예배를 바라고 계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지만요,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는 인생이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고 그 인생도 성공하는 모습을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을 때에 자기 아버지 다윗은 정말 유능하고 능력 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너무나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1000번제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더라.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야, 다른 사람은 야, 너희는 한 달 한 번씩 예배 드려, 너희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 드려, 이것도 버거워서 힘들어 죽겠다 그러는데 1000번째 제사 하나님께 드리니까 하나님이 감동이 되어서 솔로몬아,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가지고 야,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원하면 내가 다 들어줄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솔로몬의 소원을 들어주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 나의 소원은 이런 것입니다. 나의 소원은 이것을 하는 것이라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그 목적과 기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감동시켜 드리는 것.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물론 제물을 1000번의 제물을 드렸으니까 많이 드렸겠죠. 근데 뭐 금과 은을 드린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보니까는 예배를 얼마나 하나님께 많이 드리고 있느냐, 얼마나 잘 드리고 있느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귀담아 들어주시고 또 응답해 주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일같이 예배를 드리라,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라, 매월초에 예배를 드리라, 이것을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고 또 그리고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예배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를 강조하는 것, 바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얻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는 예배를 드리러 간다. 그럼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순간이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듣는 것도 좋지만요, 만나는 것, 이것은 정말 우리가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여인을 사랑하는데 직접 만날 용기가 없어요. 그래서 매일같이 편지를 썼습니다. 근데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그 여인과 사랑하게 된 사람은 편지를 쓴 사람이 아니라 그 편지를 전달해준 우체부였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만남이 중요한 거예요. 한 번, 두 번 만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만나는 그 만남에는 감동 있고 변화가 일어나게 되더라. 우리가 하나님 만남에 하나님 다 만나는 거 두렵습니다. 하나 만나는 거 1년에 한 번씩 만나면 좋겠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면 좋겠어요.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난 하나님을 내가 비록 뭐 죄가 있고 또 실수가 있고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지만은 하나님, 나 하나님 매일 만나고 싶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축복하시는 인생일 줄로 믿습니다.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나를 경고하고 교훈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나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고 힘이 되는 말씀 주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예배 가운데서 우리는 한 말씀을 통해서 능력과 힘과 위로를 얻게 되니까 매일매일 또 한 주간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게 되더라.
또 우리 예배 가운데 어떻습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니까, 내가 한 주간 동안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을 살았다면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용서 받았으니까 우리 마음속에는 기쁨과 평안이 찾아오고 있더라. 내 마음속에 이거 죄진 것 때문에 내가 벌받으면 어떡하지, 혼나면 어떡하지. 그런데요, 내가 이것을 다 고백하고서 하나님이 야, 너 용서받았다, 너는 이제 걱정하지 마. 그러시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기쁨이 찾아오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죄값을 치르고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예배라는 하나님과의 만남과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그 순간을 통해서 우리가 용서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우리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용서 받음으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얻게 됩니까? 확신을 얻게 됐다. 야, 내가 세상에 살아갈 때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지, 내가 정말 구원받은 백성인지 내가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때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 또 아플 때는 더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우리가 예배를 진짜 드리면 어떻습니까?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를 찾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니까, 야, 역시 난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자녀니까 세상에 나갈 때 내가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내가 정말 당당하게 믿음으로 살아야지 하는 그 확신, 난 하나님의 자녀이고 구원받은 백성이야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확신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때 우리는 세상에서 어떤 사단 마귀가 야, 너 죄진 것 때문에 너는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 있어, 벌받으면서 우리를 유혹하고 떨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유혹과 시험이 있을지라도 우린 담대하게 맞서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까불지 마라 하면서 우리는 사단아 물러가라 하면서 승리할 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같이 안식일에 매월 예배드림을 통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가나안의 족속들을, 그들의 여리고 성이든 성벽이 있는 그 족속들과 또 철갑과 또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이 족속들을 능히 담대히 이겨서 싸워 이기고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되는 축복을 누리고 있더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이 약속의 땅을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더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수많은 약속과 그 모든 축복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배를 잘 드려 말미암아 그 모든 약속과 복들이 저 여러분들의 축복이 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길 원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주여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먼저 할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때로는 재물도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짐을 향하여 매일같이 기도드렸던 그 예배, 또 우리가 안식일마다 짐을 찾아서 전심과 신령과 진정을 했던 그 예배, 우리도 주님을 향하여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날마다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란 일들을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사단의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정말 속삭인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